자, 오늘은 이항 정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항 정리의 개념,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중복 조합이랑 살짝 느낌이 비슷해요. 자, 우리 중복 조합할 때 뭐 했냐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는 거 한번 생각했을 때, 자, 요런 식으로 전개되는 거죠. 곱셈 공식 이용해서. 자, 근데 요거의 개념 어떻게 생각했었냐? 자, A랑 B를 중복 허락해서 3개 뽑기 라는 개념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A 세제곱이라는 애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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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제곱 B라는 건 A 두 개, B 하나. 얘는 A 하나, B 두 개. 얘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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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세 개. 이런 식으로 매칭을 시켜줬었죠. 이런 식으로 매칭을 시켜줬었어. 그런데 요걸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우리 세 칸을 뽑을 건데 여기다 고르는 거 A, B를 골라 끼워 넣는 거죠. 그래서 A, A, A 하면 한 가지 경우밖에 없어서 여기 개수가 1이 되는 겁니다. 한 가지 경우밖에 없어서. 근데 이번엔 A 두 개, B 하나 고르는 거 해볼게. A 두 개, B 하나. A 두 개, B 하나. A 두 개, B 하나. 이렇게 세 가지 경우 있는 거 보입니까? 세 가지. 그 세 가지가 여기에 개수가 되는 거고, 또 이번엔 A 하나, B 두 개. 배열하는 가지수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거. 그게 여기 들어가는 거. A 두 개, A 하나, B 두 개 뽑는 경우의 수 세 가지. 그리고 마지막 B 세 개짜리는 B, B, B 하나밖에 없더라. 그래서 여기 개수가 1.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수가 정해지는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 세 개라는 걸 좀 뜯어보면은 요 세 개라는 거는 내가 세 개를 배열할 건데 세 개를 뽑을 건데 어떻게 뽑겠냐? A의 개수를 한 개. 저 옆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볼게요. 뒤에 있는 거 A의 개수를 한 개 뽑겠다. 세 개 자리 중에 A를 먼저 세 개 자리 중에 내가 A를 하나 골라주겠다, 자리. A 하나 넣었어. 그럼 나머지 자리 두 개는 당연히 자동으로 B가 설정되는 거죠. 요 세 번째 경우에서는. 그렇지? 오케이?
그래서 그냥 31, 즉 A만 설정해 준다면, A의 위치만 설정해 준다면 세 개 중에 A를 하나 뽑는다. 세 개 중에 A를 하나 뽑는다 까지 하면은 나머지 두 개 뽑는 건 우리 전체 세 개 고르는 거니까 세 개 중에 한 개를 A 골라버리면 나머지 두 개는 자동적으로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여기가 31이 되더라. 여기 앞에 있는 3은 내가 세 개를 뽑을 건데 그 중에서 A를 두 개 고를 거다. 그 중에서 A를 두 개 고를 거다. 된 거죠. 3, 31이랑 똑같으니까. 그리고 여기 맨 앞에 있는 1은 내가 세 개 중에서 A를 세 개 고를 거다. 세 개 뽑을 거다. 그래서 33이 되더라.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요런 식으로 매칭을 시킬 수 있더라. 그리고 그런 식으로 나열하는 게 우리 이항 정리라고 하는 거다. 어떻게? 두 개 항을 더한 놈을 n번 제곱한 거, a 플러스 b에 n제곱 한 거를 어떻게 쓸 수 있겠냐? 어떻게 쓸 수 있겠냐? 여기서는 뭐 nc0, 뭐 0이라는 건 여기선 b를 기준으로 생각했네. N개를 뽑을 건데, n개 뽑을 건데 b를 0개 뽑았다. 그러면 a를 n개 뽑은 거죠. A를 n개 뽑고 b를 0개 뽑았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항은 nc1, 총 n개를 뽑을 건데 b를 1개 뽑겠다. 그러면 a는 n-1개 뽑아야 되는 거지. 전체 n개 뽑는 거니까. 그리고 b는 1개. 자, nc2는 전체 n개 뽑는 거에서 내가 b를 2개 뽑겠다. 그럼 a는 자동적으로 n-2개를 뽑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나열해서 최종 경우 b를 n개 뽑는 것까지, a를 n개 고르는 거에서 b를 n개 고르는 것까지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나열한 게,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나열한 요 식이 이제 이항 정리라고 부르는 거다. 이항 정리. 오케이. 그리고 그때 앞에 붙는 NC 얼마, NC 얼마, NC 어쩌고 애들을 이항 계수라고 이름을 붙여주겠다. 이름을 붙여주겠다. NC 얼마를 이항 계수라고 이름 붙이겠다. 자, 그러면 예제 보면서 바로 진행해 볼게. 처음 연습이니까 전부 다 전개를 하겠습니다. 자, 2x 플러스 5y의 전체 5제곱. 자, 요 얘기는 2x랑 앞에 있는 항이랑 뒤에 있는 항을 총 5개 뽑을 건데 중복 허락해서 5개 뽑을 거다. 그래서 얘를 이항 정리시켜주면은 처음에는 나는 2x를 5개 뽑을 거야. 그리고 5y는 하나도 안 뽑을 거야. 자, 두 번째는 2x는 그럼 그 다음에 4개, 5y는 1개 뽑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 또 난 2x 3번, 5y는 2번 이런 경우도 있고, 또 2x를 2번, 5y를 3번, 또 2x를 1번, 5y를 4번. 자, 마지막 2x는 하나도 안 뽑고 5y는 5번 뽑는 거. 이런 경우들이 있더라. 이런 경우가 있더라. 자, 그러면 이때 이 계수들은 뭐가 되냐? 이 계수 묻는 게 이항계수죠. 이항계수. 자, NC, N이 아니라 총 5개 뽑는 거죠. 5개 중에 난 2x를 5개 뽑을 거야. 여기선 그냥 기준을 하나 정하면 돼. 2x 기준으로 할지 5y 기준으로 할지. 그래서 난 2x를 기준으로 했어. 그래서 총 5개를 뽑을 건데 2x를 5개 뽑는 거. 자, 두 번째 경우는 난 총 5번 뽑을 건데 2x를 4번 뽑는 거. 자, 세 번째 5C3이죠. 2x 3개 뽑는 거. 5C2, 5C1, 5C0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왜 한 가지만 기준 잡으면 되냐? 내가 2x를 5개 골랐어. 2x 5개 고르면 5y는 자동적으로 0개 골라야 되는 거지. 왜? 총 5개만 고를 거니까. 또 만약에 내가 2x를 3개 골랐어. 그럼 자동으로 5y는 2개만 고르는 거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죠. 오케이? 총 5개 고르는 거니까. 자, 그때 우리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x제곱 곱하기 y세제곱의 계수를 물어봤네. 그러면 x제곱이랑 y세제곱이 되려면 요 경우밖에 없네요. 요 경우. 오케이? 그래서 쟤는 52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곱하기 x제곱 y세제곱. 이게 전개하면 이렇게 되겠지? 괄호 풀면은, 거듭제곱 풀면.
그러면 10 곱하기 4 곱하기 125니까 5000 이렇게 되겠더라. 됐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더라. 그래서 이렇게 이항정리 써서 다 전개할 수도 있는데 이러면 시간 오래 걸리죠. 그래서 그냥 머리로 생각해서 x제곱 y세제곱이 되려면 2x를 2개, 5y를 3개 골라야지 x제곱 y세제곱이 나오겠다. 그래서 그냥 요 항만 구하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항만 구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2번으로 연습해 볼게. 자, 이번에는 x제곱 마이너스 2x분의 1의 8제곱에서 x7의 계수 물어봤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얘는 어떤 내용이냐? X제곱이라는 항과 마이너스 2x분의 1 얘를 중복 허락해서 총 8번 뽑는다. 총 8개 뽑는다. 총 8개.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필요한 거 x7제곱 돼야 되니까 x제곱을 몇 개, 마이너스 2x분의 1을 몇 개 골랐을 때 x7제곱이 되겠느냐 물어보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기서 5개, 여기서 3개를 골랐어. 그럼 x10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x분의 1에 세제곱 하는 거니까, 그쵸? 요 항이 이렇게 되겠지. 위에서 했던 것처럼 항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러면 x7제곱 되는 거 맞나요? X10제곱 곱하기 x세제곱분의 1이니까 아, x7제곱 되겠다. 오케이. 아, 요걸 계산하면 되겠다. 그럼 x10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2x분의 1에 세제곱 계산하는데 앞에 들어올 이항 계수 나는 총 8개 뽑을 때, 총 8개 뽑을 때 앞에 거 5개 고르겠다 라는 거죠. 요 x10제곱은 x제곱에 5, x제곱을 5번 뽑는다라는 뜻이죠. 오케이. 바로 정리했어요. 전개했어요. 자, 그럼 요거 정리해 주면은 8C3 곱하기 마이너스 8분의 1 곱하기 x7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정리 마무리합시다. 8, 7, 6, 6.
그럼 없어지고 답은 마이너스 7x 7제곱 될 테니까 계수는 마이너스 7이다 라고 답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필수예제 2번으로 넘어갈게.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얘는 거듭제곱 없고 여긴 거듭제곱이 있네요. 자, 이런 문제는 각각 전개해주면 돼. 분배해주면 돼. 무슨 말이냐? 분배를 해준다는 얘기는 앞에 있는 다항식을 전개, 분배 법칙 해주겠다. 이렇게 돼서 여기에 상수항 구하면 된다는 얘기죠. 여기에 상수항. 자, 그러려면 여기서도 상수항 만들면 되고 여기서도 상수항만 생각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됐어. 자, 그런데 상수항을 생각하려고 보니까 여기는 앞에 x제곱이 곱해져 있네요. 그리고 뒤에서는 그럼 x제곱분의 1을 곱해줘야지 상수가 된다라는 거 되겠습니까? 앞에 x제곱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 뒤쪽 부분에서 x제곱분의 1을 가져온다면 두 개 곱해서 상수가 되겠네요. 그쵸? 아, 그럼 이제 우리 포인트는 이 첫 번째 부분에서 포인트는 x 마이너스 x분의 1의 10제곱에서 x제곱분의 1의 계수만 찾아주면 되겠네. x제곱분의 1만 궁금하면 되니까. 그러면 x제곱이 되려면 어떻게 선택해야 되냐? X라는 놈과 마이너스 x분의 1을 총 10번 뽑을 건데, 총 10번 뽑을 건데, 뭐 6번, 4번 하면 될까요? 여기 6번, 여기 4번 골라주면은 x6제곱 곱하기 x4제곱분의 1이니까 x제곱 되겠네? 반대로 해줘야겠네? 여기 4개 뽑고 여기 6개 뽑고. 그래야지 x제곱분의 1 되는 거죠. 그러면 앞에 이항 계수는 총 10번 뽑을 때 앞에 거 4개 골라주겠다. 그럼 얘 정리해주면 10, 9, 8, 7, 4, 3, 2, 1. 자, 요런 식으로 계산되고 뒤에 거는 6제곱이니까 뭐 플러스 그대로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약분해주면은 210x제곱 분의 1 되겠더라.
그래서 뒤쪽에서 x제곱은 210 x제곱분의 1 앞에 있는 x제곱이랑 곱해주면은 앞에 있는 상수는 210이 되겠네요. 앞에 있는 상수는 210이 되겠고, 자, 이제 뒤쪽에 거 계산합시다. 뒤쪽에 거. 얘는 2 곱하기 상수 해야지 상수 나오겠네. 그쵸? 그럼 우리는 뒤쪽 부분에서는 여기에서 상수항을 계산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상수항이 되려면 앞에 x를 5개, 뒤에 x분의 1을 5개 뽑았을 때 총 10개로 상수항을 만들 수 있겠네. 그래서 앞에는 10C5가 들어가겠네요. 총 10개 뽑을 때 앞에 거 5개 고르겠다. 자, 그러면 10, 9, 8, 7, 6, 5, 4, 3, 2, 1. 그래서 자, 이렇게 되겠네. 36 곱하기 7, 252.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이 뒤쪽 계산해 주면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52. 그래서 이 마이너스 252가 이 위쪽에 상수 자리에 들어가겠네. 2 뒤에 곱해지는. 그래서 상수는 마이너스 504가 되겠네요. 이쪽 부분은 마이너스 504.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294 되겠네요. 문제에서 구하는 상수항 마이너스 294다. 자, 필수예제 3번. 이번에는 자, 거듭제곱 곱하기 거듭제곱 형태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앞에 있는 거 1 플러스 2x의 4제곱이니까, 1 플러스 2x의 4제곱이니까 최고차 항은 뭐 x 4제곱이 최고겠는데, 그 다음은 x 세제곱 올 테고, 그 다음 뭐 x제곱, 그 다음 1차, 그 다음 숫자, 숫자 이렇게 오겠고, 뒤에 있는 놈은 1-x의 5제곱 5번 곱하니까 최고차항은 5차가 되겠네요. 최고차항은 5차가 되겠고, 그 다음 뭐 4차, 그 다음 3차, 2차, 1차, 숫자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얘네들을 전개했을 때, 즉 얘네들 곱하기 했을 때 x제곱이 되려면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x제곱과 오른쪽에 있는 숫자랑 곱했을 때 x제곱이 되겠고, 앞에 있는 1차항이랑 뒤에 있는 1차항이랑 곱했을 때도 x제곱이 되겠고, 또 앞에 있는 상수랑 뒤에 있는 x제곱이랑 곱했을 때도 x제곱 되겠다. 이때밖에는 더, 이때 외에는 x제곱 나오는 게 더 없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1 플러스 2x의 4제곱에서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상수가 궁금한 거고, 뒤에서 1-x의 5제곱에서는 똑같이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상수, 요게 궁금한 거죠. 요게 궁금한 거지. 자, 그래서 위에 거부터 구합시다. 자, 1 플러스 2x 4제곱에서 x제곱이 되려면 1을 2개 고르고 2x를 2개 고르는 거 맞습니까? 이래야지 x제곱 되겠죠? 총 4개 뽑는 거니까, 총 4개 뽑는 거니까 2개 2개 나눠 가져야죠. 그래서 4개 뽑을 때 앞에 거 2개 고르더라. 그리고 밑에 거는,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6 곱하기 1 곱하기 4x제곱이니까 24x제곱. 자, 두 번째, x의 계수 구하려면 1을 3개 고르고 2x를 1개 고르면 되겠네. 그때 이항계수는 앞에 거 3개 고르는 거 해주면 4 곱하기 1 곱하기 2x니까 8x. 마지막 상수는 1 4개 고르고 2x를 하나도 안 고르면 되겠네. 그럼 x가 0개 될 테니까. 그러면 4c4 해서 얘는 1 곱하기 1 곱하기 1 하니까 1이 되겠네. 상수항은 1이다. 자, 그럼 밑에 넘어가서 밑에서도 x제곱 되려면 1을 3개 고르고 마이너스 x를 2개 고르면 되겠네요. 그럼 5c3. 그래서 계산해 주면은 10 곱하기 1 곱하기 x제곱 그래서 10x제곱 될 테고, 두 번째 1을 4개 마이너스 x를 1개 골라주면 x 나오겠죠? X 1개만 나오겠지. 그래서 5c4 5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5x. 그리고 상수항은 5c, 그냥 차근차근 갑시다. 1을 5개 고르고 마이너스 x를 하나도 안 고르면 되겠고, 앞에는 5c5가 오겠죠. 그래서 1 곱하기 1 곱하기 1 그래서 1.
그래서 문제 구하라는 놈은 앞에 있는 식 1 플러스 2x의 4제곱에서 x제곱 계수랑 뒤에 있는 거 상수랑 xx랑 상수랑 x제곱이랑 그러면 24 곱하기 1 더하기 8 곱하기 마이너스 5 더하기 10 곱하기 1 해주면은 답은 24, 10, 마이너스 40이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래서 전체 구하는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6이더라. 그래서 이 이항정리 개수 세는 거, 이항정리 개수 세는 거 요거 완벽하게 좀 이해를 해줍시다. <clears throat> A랑 B 둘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n개 뽑는 경우의 수 구하는 방법. A n개, A n-1개, B 하나. 총 합쳐서 n개 골라야 된다는 거 기억을 꼭 해줍시다.